전 세계에서 모인 창의력의 별들. 매년 미국에서 열리는 세계 창의력 올림피아드. 이 무대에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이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미국 미시간주 이스트랜싱에 위치한 미시간 주립대학교. 1978년부터 시작된 창의력 올림피아드는 학생들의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겨루는 국제대회로 전 세계 수십 개국의 초중고 대학생들이 참가합니다. 세계대회는 매년 5월 하순에 개최되며 아이오와 주립대학교, 미시간 주립대학교에서 장소를 바꾸어 개최되고 있습니다. 창의력 올림피아드는 크게 도전 과제와 즉석 과제로 나누어지는데요. 그중 도전 과제는 참가팀이 수개월 동안 준비하는 창의력 문제 해결 과제입니다. 창의적인 공연과 구조물, 기계장치 등을 직접 제작하고 발표해야 합니다. 도전 과제에 참가한 우리 학생들을 이제 만나러 가볼까요?
Goldberg X Team A, Seoul, Korea. Judges, are you ready? Team begin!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Great Boulder Race. The bouldering machine is a mechanism designed to perform a simple task through an indirect way.
도전 과제 1번 Amazing Race.
The winner will be awarded the honor to learn one precious lesson from Mr. Rube Goldberg.
이 과제는 직접 사람을 태우고 이동할 수 있는 이동장치를 설계해서 참가해야 합니다.
Thank you avoid those ice spikes. Help me create it.
참가팀이 만든 세 개의 독창적인 목적지로 구성되며 각 구간마다 차량과 탑승자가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 포함됩니다.
Are you sure? Of course I'm sure.
제한된 시간 안에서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하고 이를 공연 형식으로 발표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만든 이동장치, 대단한데요?
Once again, I'm linear fire and
학생들의 자율적 사고, 협업, 융합적 문제 해결 능력이 핵심 평가 요소입니다.
however, each team is something more special. So,
It was a lot of fun, like hanging out with people that I usually wouldn't see or ever meet because like different parts of the world that we live on.
AI 시대에 들어서며 창의력 교육의 중요성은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창의력 올림피아드는 학생들이 주어진 문제를 새롭게 정의하고 접근하는 능력을 기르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Creativity is getting the job done. You use what you have, and whatever you have to accomplish, you use what you have to accomplish it, and that's creativity. Problem solving comes in all forms. My father used to say farmers are some of the most creative people because when a tractor breaks, you don't have a tractor shop. You have to use what you have to solve that problem. So that's what I call creativity.
캠퍼스 한켠에 사람들이 줄지어 모여 있습니다. 사람들의 응원을 받으며 들어가고 나오는 학생들. 여기는 바로 즉석 과제가 펼쳐지고 있는 곳입니다. 세계 창의력 올림피아드에서 즉석 과제는 팀워크, 창의력, 순발력, 사고의 유연성을 평가하기 위한 비공개 문제 해결 과제로 대회 당일 현장에서 처음 문제를 받고 바로 해결해야 합니다.
작년에는 버블 테스트가 나와서 이번에도 버블 테스트가 나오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물건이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드디어 우리나라 학생들이 즉석 과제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긴장이 풀렸는지 다들 신난 모습인데요.
I met them last year. Me and one of my teammates met them, and they were very cute. So they reached out to me. We stayed in touch on Instagram. So they reached out to me that they were coming today as well. And so since I live in Michigan, I was able to come and support them, cheer for them. Let's go Korea!
팀워크는 진짜 좋았는데 이해를 조금 잘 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친구들끼리 잘 즐기고 했으니까 만족해요.
전 세계의 다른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즉석 과제는 단순한 퀴즈나 미션이 아니라 진짜 창의성과 팀워크, 그리고 몰입을 시험하는 도전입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초지능 초융합 4차 산업혁명 시대. 지금 가장 중요한 역량은 혁신을 이끌어낼 수 있는 창의력. 남과 다른 생각으로 미래로 향하는 교육 현장을 만나봅니다. 점점 인간의 자리를 대체하고 있는 인공지능 AI와 로봇 열풍 속에서 우리는 무엇에 집중해야 할까요? AI 로봇과 인간의 근본적인 차이점, 바로 창의력입니다. 최근 교육 현장에선 AI는 근본적으로 발현 불가능한 인간 고유의 영역 창의력을 키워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안 돼요.
여러분, 뭐 하는 시간이에요?
이른바 창의융합 교육. 창의력이란 다른 사람과 똑같은 것을 보면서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생각을 하는 것이다 라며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창의성과 혁신을 탐구했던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발상을 전환한 창의적인 사고에 중시한 아인슈타인의 연구처럼 미국은 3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던 1970년대부터 적극적으로 창의적인 교육 시스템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Welcome to Odyssey of the Mind World Final.
이러한 창의 융합 교육 개발의 결과물이 바로 세계 창의력 올림피아드 프로젝트인데요. 2025년 현재 전 세계 60여 개국 3만여 명 학생들의 창의 융합 역량을 키우는 혁신적인 글로벌 교육 시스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창의력 올림피아드 프로젝트와 바칼로레아 교육을 융합해 개발한 창의 융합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스티커 테이프가 있고요. 이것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스티커, 빨대, 고무줄 등으로 갇혀있는 공룡을 탈출시켜야 하는 미션.
여러분, 성공시킬 수 있겠어요?
얘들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것의 이름은 무엇이었지? 빨대였어. 이 빨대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막대로 연결해서 구출해.
우리는 지금 머릿속에 공룡들을 어떻게 탈출시킬지 생각했지요?
네.
그럼 우리 PD 삼촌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저요?
네. 어떻게 하시겠어요? 손으로 꺼내면 돼요?
안 돼요.
창의 융합 교육 좀 받아야겠다.
지금부터 토론 시작하도록 할게요.
5분 동안 조별로 모여 공룡을 구출하기 위한 방법을 연구하는 아이들. 다양한 생각을 하나로 모으며 친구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법도 배운다는데요.
오, 됐다, 됐다, 됐어. 이것 때 이거 잘랐어.
처음에는 아이들이 이 활동을 했을 때 자기중심적으로 재료가 놓여졌을 때 이거 내 거, 이거 내가 만들 거야 하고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친구들이랑 함께하는 의미를 알아가면서 우리 이거 어떻게 만들까? 이렇게 만들면 좋지 않을까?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네, 조금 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의 아이디어를 담아 고사리 손으로 만들어낸 구출 도구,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힘내라!
나무젓가락과 카드로 만든 비행기를 타고 공룡 구출작전 성공!
제가 공룡을 구출했어요.
친구 공룡 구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재밌었어요.
전국의 크레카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후원으로 시작되어 1978년부터 무려 47년간 이어져 온 세계 최고의 창의력 프로그램 Odyssey of the Mind. 그 유일한 유아동 프로그램인 크레카에서 주관하는 제3회 크레카 유아동 창의력 올림피아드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 속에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작년 제2회 대회에 이어 더 많은 유아교육기관과 창의력 꿈나무들이 함께해 주신 이번 대회는 그야말로 상상력과 창의성의 축제였습니다. 참가해주신 수많은 팀과 개인의 수준 높은 결과물 덕분에 심사위원들께서는 밤을 새워가며 심사를 하시면서 아이들의 놀라운 기량 하나하나에 정말 놀라셨습니다. 비록 수상팀으로 이름을 올리지 못했더라도 여러분 모두는 이미 멋진 창의력의 주인공입니다. 함께한 이 순간 그 자체가 최고의 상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제3회 크레카 유아동 창의력 올림피아드 시상식을 즐겁고 감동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려상 수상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부문 장려상 수상팀입니다. 1번 과제 개인 부문 장려상, 2번 과제 개인 부문 장려상, 3번 과제 개인 부문 장려상, 4번 과제 개인 부문 장려상, 5번 과제 개인 부문 장려상, 1번 과제 팀 부문 장려상, 2번 과제 팀 부문 장려상, 3번 과제 팀 부문 장려상, 4번 과제 팀 부문 장려상, 5번 과제 팀 부문 장려상. 축하합니다. 다음으로 동상 수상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부문 동상 수상팀입니다. 1번 과제 개인 부문 동상, 2번 과제 개인 부문 동상, 3번 과제 개인 부문 동상, 4번 과제 개인 부문 동상, 5번 과제 개인 부문 동상, 1번 과제 팀 부문 동상, 2번 과제 팀 부문 동상, 3번 과제 팀 부문 동상, 4번 과제 팀 부문 동상, 5번 과제 팀 부문 동상. 축하합니다. 지금까지 발표해드린 장려상과 동상 수상자는 CREKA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으며 상장을 제작하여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부상과 트로피가 수여되는 상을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나트라 푸스카상 수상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나트라 푸스카상은 문제 해결을 위해 비범한 창의성과 아이디어를 발현한 팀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상장과 트로피, 장학금 10만 원이 수여됩니다. 개인 부문 라나트라 푸스카상, 바움 유치원 최다인, 인천 유치원 김지용, 프라임 예지 유치원 정채연, 팀 부문 라나트라 푸스카상, 개성 유치원 개성FC, 리라 유치원 뚝딱, 다음 유치원 꿀벌팀. 축하합니다. 다음으로 오머상 수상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머상은 특출한 스포츠맨십, 모범적 행동 또는 비범한 능력을 보여준 팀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상장과 트로피, 장학금 10만 원이 수여됩니다. 개인 부문 오머상, 창원 성모 유치원 송유준. 프라임 예지 유치원 최윤우. 오렌지 유치원 김다온. 팀 부문 오머상, 이바 유치원 종이로 만드는 우리들만의 세상. 언더우드 어린이집 보라팀. ASE 어린이집 침팬치 바나나 와와. 축하합니다. 다음은 은상 수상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은상 수상팀은 우수한 성적을 거둔 팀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상장과 트로피, 장학금 20만 원이 수여됩니다. 개인 부문 은상, 럭키 동네 유치원 서예빈. 프라임 예지 유치원 이효율. 팀 부문 은상, 양산경찰서 어린이집 종이의 꿈. 개성 유치원 꿈꾸는 타워. 축하합니다. 다음은 금상 수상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상 수상팀은 최고의 성적을 거둔 팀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상장과 트로피, 장학금 30만 원이 수여됩니다. 개인 부문 금상, 노엘 유치원 이서희. 팀 부문 금상, 연제구 롯데캐슬 골드폴의 어린이집 우주별 탐험대. 축하합니다. 다음은 대상 수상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은 1등 성적을 거둔 팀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상장과 트로피, 장학금 100만 원이 수여됩니다. 대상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수상자는 글로벌 동신 유치원 최지우 학생입니다. 축하합니다. 최지우 학생은 자신만의 아이디어로 멋진 우주복을 완성하며 창의력과 문제 해결력을 훌륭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작은 손으로 만들어낸 큰 상상력, 정말 대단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수상하신 모든 팀과 친구들께 다시 한번 진심 어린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이번 2025년 제3회 CREKA 유아동 창의력 올림피아드에 참가한 모든 어린이 여러분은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이며 오늘 보여주신 열정과 상상력은 우리 사회를 더욱 빛나게 할 소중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창의력 프로그램 크레카는 여러분이 자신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언제나 곁에서 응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3회 CREKA 유아동 창의력 올림피아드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우리 모두의 창의력이 더욱 빛나는 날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